대한민국이 육십조 원 규모로 추정되는 캐나다 잠수함 사업 수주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한화오션이 캐나다 잠수함 유지보수를 담당하던 밥콕 캐나다 법인과 잠수함 사업 독점 운영 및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한 것인데요. 밥콕은 캐나다에서 십칠 년 이상 잠수함의 유지보수 임무를 담당한 유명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줄여서 씨피에스피로 불리는데요. 씨피에스피는 삼천 톤급 신형 잠수함 열두 척을 도입하는 사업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독일 티케이엠에스사와 함께 최종 후보에 올라 경쟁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나라는 현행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의 후속 모델인 장보고 쓰리 배치 투를 제안하고 있으며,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은 공기불요 장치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삼 주 이상 잠항이 가능하고 브이엘에스에서 에스엘비엠을 발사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재래식 잠수함입니다. 이번 밥콕과의 계약으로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더 유리한 고지에 오른 대한민국은 씨피에스피에서 독일을 꺾고 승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